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 소망이 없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 매이고 삶의 의미를 알 수 없는 방황 끝에 사망에 이를 것입니다. 비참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당신의 종을 보내셨습니다. 이 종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곤욕을 당합니다. 심히 괴롭습니다. 그래도 이 종은 입을 열지 않습니다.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과 같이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각기 제 길로 가버렸는데 홀로 남아 있습니다. 옷을 벗기고 침을 뱉고 머리를 때려도 입을 열지 않습니다. 사형이 선고되는 억울한 재판을 받아도 변호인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거짓 증언에도 대꾸하지 않습니다. 결국 그는 나무에 달려 비참하게 처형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하나님께 징벌받아 죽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무에 달려 죽은 저주받은 그의 이름은 완전히 잊혀질 것이라 여겼습니다. 죄 없는 그는 왜 죽어야 했으며 왜 침묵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려고 침묵하셨습니다. 그 참혹한 일이 자신에게 일어나도록 결단하셨습니다. 스스로 고난 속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성부와 성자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고통 속에서 침묵하셨습니다. 아버지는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는 아들에게 끝까지 말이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침묵을 응답으로 알아들으셨습니다. 이 기도 이후에 주님은 아버지의 뜻을 성취하시기 위해 자신의 입을 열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내가 그니라. 오직 죽을 수 있는 질문에만 대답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고통 속에 부르짖을 그때에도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다만 정오에 내리는 어둠과 성소 휘장을 찢으시는 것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죄악을 아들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아들은 모든 불의를 침묵으로 받아들이시고 죄인의 손에 잡혀 죽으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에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자기를 제물로 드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셨습니다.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행동은 범죄자를 위한 주님의 기도였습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아들을 십자가에 달리게 했습니다. 아들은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 영혼을 버려 우리 대신 사망에 이르셨습니다. 우리는 성부와 성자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주심으로 새롭게 태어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습니다. 각기 제 길로 가는 죄인이 아니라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참된 목자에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거듭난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따라 살아야 할까요? 길 잃었으나 영혼의 목자에게로 돌아왔던 베드로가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침묵하실 그때 입을 열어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러고는 각기 제 길로 가는 양과 같이 자기 길로 도망갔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버려도 나는 예수님을 따르며 끝까지 지킬 것이라던 결기는 비참한 실패로 끝났습니다. 순종은 혈기로 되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낭망한 베드로를 찾아오셨습니다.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것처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질문하심으로 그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사랑을 들으시고 내 양을 먹이라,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습니다. 순종은 나의 의지나 결기가 아니라 사랑으로 하는 것입니다. 죽어도 다시 사는 영광을 아는 데에서 순종하는 능력이 나옵니다. 베드로는 부활하신 그리스도 영혼의 목자를 만난 다음 두려움 없이 순종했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는 말씀을 따라 살았습니다. 마지막에는 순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 베드로가 우리에게 순종의 진면목을 이야기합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순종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기 위해 걸어가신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 길이 고난일지라도 영광임을 알기에 주님과 함께 걷는 삶입니다. 순종은 하나님 앞에 아름답습니다. 고난은 영광의 증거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증거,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이라는 표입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순종의 사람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가신 길로 갑니다. 주께서 싫어하시는 거짓을 말하지 않습니다. 욕을 당해도 맞대어 욕하지 않습니다. 위협하지 않습니다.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맡깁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선으로 악을 이깁니다. 이 능력이 어디서 올까요? 우리 죄를 담당하신 그리스도에게서 옵니다. 우리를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신 주님 안에서 나옵니다. 길 잃었던 우리에게 찾아오신 영혼의 목자에게서 나옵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 영혼의 목자를 만납니다. 영혼의 목자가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두렵지 않게 하십니다. 주님은 자신의 명예를 걸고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영혼의 목자를 진심으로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삶의 의미와 거룩한 질서로 충만하게 됩니다. 영혼의 목자이신 주님을 따라갑시다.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아난 거룩한 사람으로 고난 속에서도 영광을 보며 신실하게 살아갑시다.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곤욕을 말없이 참으시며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주셨습니다. 그가 찔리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습니다. 각기 제 길로 간 우리가 영혼의 목자에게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귀한 사람입니다. 한없는 사랑과 영광의 사람입니다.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 살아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삶을 살도록 부르셨습니다. 우리에게 영혼의 목자를 따라가는 거룩한 삶이 맡겨졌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에게 영광을 알아보는 믿음의 시력을 더하여 주소서. 내 뜻과 욕망을 따라 만갈래로 난 허망한 길이 아니라 영혼의 목자이신 주님을 따라 생명의 길로 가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 번 더 기도합시다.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 살아난 거룩한 사람으로 살게 하소서. 고난 속에서도 오히려 기뻐하며 선으로 악을 이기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